아, 이재명 싫어. 나는 민주당 성향인데 투표 안 할 거야.
네.
민주당 꺼져. 이렇게 했는데 오, 조국 혁신당이 나왔어.
어, 대국민 담화 두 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통령을 말릴 사람이 대통령실에도 아무도 없구나.
아, 못 말리는 기자회견이었다.
<laughs> 네. 네.
민주당이 국민의힘이 삼, 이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조국 혁신당 저는 석을 보거든요.
음, 민주당 수만
개혁신당은 한 두 개 정도.
개혁신당 두 개, 조국혁신당 최소 저는 열네 석에서 석 이상도 바라볼 수 있다.
음. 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까칠한 시선 이도형입니다. 박상병 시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외교학과 초빙 교수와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 분의 전문가들께서 평가하는 이번 총선 결과 어떻게 의석수를 확보할 수 있을까 예측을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민심이 엄청 변할 수 있습니다.
예.
접전 지역이 지금 한 쉰 군데가 돼요. 그거 어떻게 다 맞춥니까?
그렇죠.
그래서 맞추는 건 어렵지만은 또 우리 정치평론계에서는 금기사항이 투표함 열리기 전까지는 결과를 말하지 말라는 게 있어요.
음. 예.
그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제가 한 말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럼 오늘 얘기 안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해야 되는데 그러나 또 이 방송을 듣는 우리 또 애청자분들은 또 궁금하잖아요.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전체적인 전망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어, 예.
뭐냐면은 투표 선거 여론조사 금지 기간 안이 아닌 그 이전까지의 여론조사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그때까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종합을 해볼 때 또 판세의 추이를 볼 때 어느 정도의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물론 틀릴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지만은 민주당이 백칠십,
구십구 퍼센트다. 오.
음.
예.
국민의힘이 백십삼 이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백칠십 대 백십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예. 예.
이미 또 지금 민주당에 터진 여러 악재 후보 도덕성 문제가 이후에 여론을 어떻게 바꿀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음. 예. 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략 전망을 해본다면 국민의힘은 백에서 백이십 석인데 현재는 백 석에 가까울 것 같아요.
예. 음.
백 석은 넘지만 백십 석을 넘기기 어려운 백 석에 가까울 것 같은데 민주당은 백오십 석에서 백칠십 석 사이, 백칠십 석에 더 가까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후의 상황을 좀 봐야 됐다.
예.
백오십 석은 무난히 넘기지 않을까.
음.
그리고 조국혁신당 최소 저는 열네 석에서 열다섯 석 이상도 바라볼 수 있다.
음.
민주당은 백칠십 석 이상을 상회하죠. 조국혁신당 저는 아홉 석을 보거든요.
음. 민주당 수만
개혁신당은 한 두 개 정도.
개혁신당 두 개. 지금 오십 석은 민주당의 의석일 수도 있지만 국민의힘의 의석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제 다른 당의 의석일 수도 있는 거라서 저는 그렇게 본 겁니다.
예.
너무 지금 분위기가 민주당의 압승인 것 같은 분위기가 오히려 민주당 지지자들이 야, 그럼 내가 뭐 투표 안 해도 되겠네?
음.
또 이런 또 아니란 생각을 갖게 하고 반면에 국민의힘은 야, 우리 지지자들이라도 똘똘 뭉쳐서 투표에 참여하자. 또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서 저는 민주당이 이렇게 조금 백오십 석 플러스 알파 이렇게 보는 자세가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이거야말로 진짜 이 뚜껑 열어보기 전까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결과이기 때문에 지금 추세로는 민주당이 그래도 선전을 할 거다.
예. 음. 음. 국힘도 어느 정도 선전할 것이다. 그런 여론조사에 대한 평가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샤이 보수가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합 지역은 조금 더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의 지지율에 큰 변동은 없지 않을까.
음. 이게 여론조사 기관들 기관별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이십 대 인구하고 육십 대 인구를 칩시다.
예.
여론조사 할 때는 똑같이 반영을 해요. 인구의 비율에 대해서. 근데 투표율은 어찌 되죠? 이십 대 투표 많이 안 해요.
음.
음.
육십 대는 많이 합니다. 저도 할 겁니다.
예.
거기서부터 <laughs> 여론조사하고 현실과 다른 것이고 또 여론조사 기관마다 그걸 가중치를 서로 다르게 두기 때문에 같은 여론조사라고 하더라도 다르게 나타날 것이고 또 하나는 그때그때 타이밍이 오늘하고 내일하고 달라요.
예. 음. 예.
오늘 정치권 이슈하고 내일 여론조사 이슈하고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를테면은 의사 정원 이천 명, 내일은 양문석 이슈가 다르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여론조사는 말 그대로 참고일 뿐이고 그래서 우리가 여론조사를 얘기할 때는 결과가 아니라 추이를 보시라.
예.
막말 또 비하 이런 발언.
음.
과거에 잘못된 발언이 아니라 지금 하는 발언. 과거에 십 년 전에 뭐 비하 발언했다 이거는 이제 안 통해요.
아.
과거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치면은 지금 당장 오늘 무슨 막말 나왔네?
예.
누가 어르신 폄하 발언해가지고 과거에 많은 사람 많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에 저는 예상할 수 있는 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과거 발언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나올 만큼 좀 나왔고 물론 또 찾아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유세 현장에서 하는 후보나 지금 각 당의 대표들의 말에 마지막 변수가 되지 않을까 말이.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이 단초에는 민주당의 비명 행사 공천 논란으로 좀 국민의힘이 좀 우세한 지지율을 보였었는데 지금 지지율 좀 떨어지지 않았었습니까?
대통령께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을 호주대사 보낸 게 결정타가 됐고요.
예.
그게 황상무의 적절치 않은 발언 때문에 컸고 지난주부터 국민의힘이 약간 상승세예요. 또 오늘부터는 모릅니다.
대통령의 지지율을 봤을 때 언제 한번 사십 퍼센트를 넘은 적이 있었나요?
예.
긍정 지지율이? 더군다나 지금 이 황상무 이슈나 이종섭 전 장관 사건은 대표적인 사례들이다 보니까 이게 당연히 총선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음. 예. 음. 어, 대국민 담화 두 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통령을 말릴 사람이 대통령실에도 아무도 없구나.
아, 못 말리는 기자회견이었다.
<laughs> 네. 네, 지금 하필이면 그 대국민 담화를 그렇게 자주 하는 대통령도 아니면서 하필이면 이 예민하고 민감한 시기에 정원을 이대로 유지하겠다는 기조의 발표를 했다는 게 어, 정말 조금 당황했어요.
담화였다. 예. 음. 그죠?
민주당 관계자들은 아, 이번에 뭔가 이제 정원을 조정하는 또는 이제 의사의 편에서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말과 더불어서 지금까지 왔던 여러 가지 총선에 반영됐던 사태에 대한 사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총선은 약간 좀 긍정적으로 국힘에 영향이 가지 않을까 이런 거 조금 염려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런 얘기 싹 없고 사과 없고 그냥 의대 정원 문제만 오로지.
음. 예. 음.
그리고 나는 억울하다.
예.
이천 명은 이렇게 과학적인 이 과정을 통해서 나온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이천 명을 고소하는 입장.
예.
저는 이게 굉장히 그날 이 여러 얘기 평가가 있었지만 가장 인상적인 게 뭐였냐면 국힘의 한 국회의원이 지구를 향해 날아오는 혜성을 보며 멸종을 예감하는 공룡들의 심정이 지금 우리들의 <laughs> 심정이다.
음. 예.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어, 얼마나 지금 국민의 후보들, 이 국민의힘 후보들은 이 절박한데 <laughs> 지금 멸종을 예감하는 그 공룡의 느낌.
예. 예. 예.
어, 저는 제가 그 후보는 아니지만 얼마나 지금 그날 참담했을까라고 느껴지면서 한 발도 물러서지 않겠다.
예. 예. 음.
여당 내에서도 비판들이 나오니까 뭔가 뭐 대화를 하겠다라고 했지만 이번 총선에는 의대 정원 문제는 긍정적 이슈로 절대 작용하기는 이제 어렵다.
예.
윤 대통령이 자, 국민 여러분, 의사들이 반대하니까 안 되겠습니다. 이천 명 정원 하기로 했는데요. 천 명만 할게요. 이러면 어떻게 될 거예요? 다음에 당장 의사들 권력 앞에 굴복.
그러니까?
대통령이 굴복이 아니고요. 이천 명을 지켜야 돼요. 가야 됩니다.
음.
또 저는 이천 명 늘어나는 것도 옳다고 봐요.
예.
다만 대통령의 이번에 세 번째 기재 대국민 담화 아니면 세 번째 그러면 의사 문제가 초점이면 나머지 빼고 의사 정원과 의료개혁 문제에 대해서 로드맵을 제시를 했어야 돼요.
대국민 담화. 예. 음.
저는 왜 그런 정무적인 판단이 대통령실에 없는지가 답답할 정도인데 이를테면 의사 이천 명은 반드시 한다.
예.
내년에 입시 반드시 반영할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에 얼마 한다. 요 정도의 일정을 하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지역 의료제는 어떻게 할 것이다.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본회의에서는 이를테면은 간호사법 제정을 통과시키겠다.
음. 예.
지난번에 민주당이 해왔던 것은 일방이라서 제가 거부권 행사했지만은 여야 합의로 통과시키면은 무조건 받겠다. 간호사법 제정하겠다. 그다음에 세 번째, 더 나아가서 의사들 요구하는 의료 수가라든지 또는 형사적인 문제를 의사들을 고민 많이 하십니까?
음.
이 문제 해소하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간병인 제도. 간병인 병원에 가면은 삼백만 원 주고, 주고도 구하기 어려워요. 이 문제를 그대로 개인의 부담으로 늘리는 것은 이거는 국가의 책무가 아니다. 앞으로 병원에서 할 수 있도록 대폭 지원하겠다.
음.
어느 정도 예산이 든다. 이 정도 했다고 하면은 대통령은 반전의 기회가 되는 거죠. 반전의 기회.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냥 이재명 고소할 것이다. 그러니까 한동훈은 정원? 그 뭐 매몰되지 않을 건데? 또 일부 후보들은 탈당하세요.
예.
이래가지고 아까 무슨 헬리 해성 공룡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얘기를 듣는다고 하면은 대통령의 담화는 너무 준비가 안 됐고 저는 디테일이 부족했다.
예. 음. 예.
국민들의 입장에서도 입장이 바뀐 게 없는데 이걸 국민 담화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에 대한 실망감이 있었던 거죠.
예.
네.
바뀐 게 없고 나는 뚝심 있게 이 건을 몰고 내가 꼭 실현시킬 거야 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차원에서 발표한 게 아닌가.
음. 예. 아. 예. 예.
대통령을 완전히 바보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안 됩니다. 이천 명은 반드시 한다라고 하는 의지를 밝힌 거예요. 국민의 내부 안에서 총선 앞서 이거 흔들지 마라 라고 하는 당 내부의 분란과 소모적인 정쟁을 막기 위한 선제적인 조치로 윤 대통령이 이천 명을 고소를 한 거죠.
예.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시지.
한동훈 위원장의 발언의 수위도 점점 요즘에 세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좀 지지율 높아질까요?
안 높아지죠.
<laughs>
사실 집에 불 나면은요, 뒷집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불부터 꺼야 돼요.
예.
발언의 일관성이 없어요. 어, 정부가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고 좀 부족했지만 그게 책임은 나한테 있지 않다. 나는 지금 이거 맡은 지 백 일밖에 안 된 사람이다.
예.
선긋기를 했다가 또 그 다음 날에는 뭐 이제 여당 내에서도 막 비판이 나오니까 왜 대통령을 저렇게 뭐 탈당하라는 둥, 뭐 무릎을 꿇으라는 둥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런 또 센 발언들이 나오니까 이건 다 내 책임이다.
예. 음음.
이랬다 저랬다 막 메시지가 왔다 갔다 하고 이 지역 가서 저 지역 가서 하는 것들의 일관된 국민의힘의 메시지가 없어요.
예. 음.
대통령실과 지금 국민의힘을 거리두기 하기를 실패한 것.
이것도 저는 이번 총선의 이 실패 요인 또는 이제 국민의힘이 지지율을 받지 못하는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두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 총선을 계속 끌고 간다면 결과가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다.
음. 예. 음. 예.
또 전투도 불리한 전투지 않습니까? 불 끄다 보면은요, 냄비로도 물을 퍼다 나를 수도 있고 물 조리개로도 물을 퍼다 나를 수도 있고 급하니까.
예. 음. 예.
그래서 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냉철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이유는 일관성도 있지만은 조금 국민의힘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한동훈 개인의 정치적 미래는 어떤 것인지, 윤석열 정부는 앞으로 삼 년 동안 어떻게 할 것인지를 좀 큰 틀에서 보고 얘기를 하면 좋을 텐데, 그것이 아니라 현재 가는 곳마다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예. 음. 음. <laughs> 예.
대구 분위기 다르고 충청도 분위기 다르고 서울 분위기 다릅니다. 그때 그때 그 분위기 맞춰서 얘기하다 보면은 지금 이 시간이라도 좀 큰 틀에서 냉철하게 판단해야 그나마 불난지에 불 끄지, 안 그러면 더 불을 더 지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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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 지지율 좀 다소 올랐다라는 평가가 있는데요.
어디에서도 지금은 뭐 비명이니 친명이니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이 선거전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지금 민주당 내에서의 단합된 모습 이런 것도 좀 지지율에 일부 좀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조국 혁신당의 돌풍이 지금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앞서 좀 다소 한 자릿수의 정도 비례 득표를 예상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네.
민주당 지지율에 많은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뭐 상당 부분 이제 거품이 끼었습니다.
음.
그거는 우리 정당이 진영 대결로 압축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거기다가 또 이제 민주당 성향이 지지자들이 조국 혁신당은 동지라고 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는 데는 주저하지 않아요.
예.
투표장에 가면은 민주당 비례를 찍겠죠. 한 자릿수, 한 아홉 수, 아홉 수도 돌풍입니다. 나는 민주당 성향인데 투표 안 할 거야. 아, 이재명 싫어.
예.
민주당 꺼져. 이렇게 했는데, 오, 조국 혁신당이 나왔어.
예.
조국 혁신당 찍으러 가요. 그럼 직구가 없잖아요. 조국 혁신당 비례대표만 찍고 난 다음에는 국민의힘을 찍지는 않을 것 아니에요.
예.
절반 정도는 뭐 무효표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절반 정도는 민주당을 찍는다 하면은 그 표나 그 표나 비슷하기 때문에 사회 보수가 이번에는 영향력을 발휘하기는 어렵게 되었다.
예. 국민의힘을 안, 국민의힘을 안 찍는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죠.
강성 지지자층이 지금 넓어지고 있다. 조국 혁신당이 그냥 아우 뭐 조국 혁신당이 나왔네 뭐 찍을 데 없으니까 찍어야지가 아니라 이제 적극적 지지층들이 되게 두터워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어떠한 악재가 있어도 조국 혁신당은 흔들리지 않아요. 이 지지율이. 조국 대표가 어떤 발언을 해도 오히려 지지율은 전혀 흔들리지 않거든요. 저는 이런 지지자들은 무조건 투표장에 나간다라고 보고 저는 오히려 국힘을 지지하든 민주당을 지지하든 조금 소극적 지지자들이 뭔가 윤석열 정부에 대한 비판 여론들은 다 갖고 있을 거거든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이 지역구도 아니고 비례는 조국 혁신당을 찍을 수도 있다. 오히려.
음.
저는 그래서 지지자들과 더불어 뭔가 양당의 불만을 느낀 사람의 새로운 선택지.
음. 예.
그래서 조금 더 득표를 할 수도 있다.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금 경남 지역에서 자주 얼굴 좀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칠십 평생 이렇게 못하는 정권은 처음 봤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 발언을 했는데요. 이거 민주당 도움 될까요? 지지율 오르겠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사실 실패한 정부다.
음.
왜냐하면 민주화 이후에 정권교체 한 번 못한 정권은 문재인 정부밖에 없어요. 오 년 만에 끝났고.
아, 예.
그것도 오 년도 어떤 오 년입니까? 촛불혁명으로 이룬 권력이에요. 그게 오 년 만에 무너져 버렸어요. 실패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뭐 부동산 정책 이런 거 빼고 다 남북관계 다 빼고 실패한 정권인데, 그러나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수도권에는 위험해요.
음.
수도권에 놓으면 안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경남 그쪽에는 노무현 대통령도 쪽 고향이에요.
좀 괜찮네요.
그쪽에서는 인기가 좋아요. 손만 흔들어줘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보는 거지 합리적인 추론이죠.
음. 아,
박근혜 전 대통령도 대구에서는 통할 거예요.
예.
서울에 나오면은 됩니다.
아니. 아.
이 선거에 크게 도움이 되지도 않겠지만 크게 불리해질 이유도 없다.
음.
그리고 지금 현 정부가 뭐 못하기도 못했지만 자꾸 전 정부 얘기를 너무 많이 끌어다 드렸잖아요.
<laughs> 예.
제가 만약에 문재인 전 대통령 좀 억울한 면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정권 심판해야 된다라는 어떤 힘을 실어주는 차원에서 등판을 했다라고 보고,
아. 네. 음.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표장에 나올까. 지금 부동층이 육백만 표가 된다는 얘기도 오늘 있었는데요.
아,
특히 이십 대 젊은 유권자들 얼마나 투표할지도 관심거리입니다. 투표율 전망 어떻게 하시는지, 변수로 보시는지.
진영 대결이 더 극심해졌고요.
음.
표의 등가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또 여러 정당이 많아요. 조국 당도 있고 이준석 당도 있고 이낙연 당도 윤석열 정부 들어서 처음으로 평가잖아요.
음.
잘하면 잘한다, 못하면 못한다. 어쨌든 어떤 입장이든 처음으로 평가할 수 있는, 지난 지방선거는 대선 직전에 직후에 바로 했기 때문에 중간 평가가 아니잖아요.
아. 예. 예. 음.
지금은 중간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두루두루 종합을 하면은 예년 투표율 이상은 될 것 같다.
저는 이십, 삼십 대, 특히 이십 대가 현재까지 정하지 못한 이십 대들이 투표를 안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기.
하셔야, 하셔야 됩니다. 이십 대 청취자 여러분.
이십 대에 달려 있긴 하나 저도 한 육십오 퍼센트 내외.
음.
음.
하지만 이십 대 투표율이 낮으면 그건 낮춰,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정치 맞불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신 박상병 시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정치와 외교학과 초빙 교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